오늘 말씀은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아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 중에 한 부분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누구입니까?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사람, 그 사람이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병들었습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어떡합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하나님을 저주하고 하나님을 욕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그렇게 따르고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는데 나에게 온 것이 이런 죽을 병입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손가락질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신앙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히스기야 왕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병들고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고 오히려 더욱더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만 간절히 바라보며 간절하게 간절하게 더욱더 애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치유받은 사람이 히스기야 왕인 줄로 믿습니다. 그 히스기야 왕이 기도 부분 중에 한 부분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38장 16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38장 16절에 보면 이런 기도 내용이 있습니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주옵소서. 우리가 죽을 병에 걸려있는 히스기야 왕의 입장이 되어본다면 이 기도가 너무나 절실하고 애절하고 마음에 와닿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주님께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주님께 있사오니 원하건대 간절히 원합니다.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그렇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이 기도는 그저 바라고 소망하는 기도가 아니라 확신의 기도입니다. 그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여 주신다면 반드시 치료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고 선포하는 기도가 바로 오늘 말씀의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막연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네요. 요 정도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낫게 하여 주신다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이미 확신합니다. 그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이미 나를 치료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치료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기도했을 때 히스기야 왕은 결국 고침을 받고 정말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인생을 살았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주님께 있고 하나님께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나의 생명도 온전히 주님께 있다는 것을 내가 압니다. 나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압니다. 그러하오니 원하건대 바라건대 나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살려 주시옵소서. 이미 나를 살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미 나를 치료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간절한 기도를 통해 치유받고 회복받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백이란 중요합니다. 히스기야 왕의 고백이 우리들의 고백과 동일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사는 것이 주님께 있고 내 생명도 온전히 주님께 있사오니 이것이 인정되셔야 됩니다. 아이, 무슨 하나님이 무슨 생명의 주인이시야. 우리가 죽고 사는 것이 무슨 하나님께 있어. 아이고, 그거 믿을 수 없어. 이런 마음가짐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기도가 애절해지지도 않고 간절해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히스기야 왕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주님께 있습니다. 살고 죽는 것이 주님께 있습니다. 나의 생명도, 이 생명도, 이 작은 생명도 온전히 주님 앞에 주님께 있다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고백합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고 나의 생명도 하나님께 있으니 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요 또 죽게 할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셔서 응답받고 치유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귀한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주님께 있사옵고 나의 생명도 온전히 주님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살려 주시옵소서, 그리하신 줄로 이미 믿습니다. 이런 간절한 기도를 통해 모두 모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